그렇죠. 2009년이면 진짜 옛날인데 네, AJ 시절 그때 AJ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솔로 <laughs> 정규 1집 아티스트로서 이기광으로서 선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고, 글쎄요.
아, 네, AJ 4월이에요, 4월. 4월.
참 그때부터 여러 경험을 하면서 얻어온 것들 때문에 지금에 있어서는 조금 더 긴장도 좀 덜하고 조금 더 내가 잘할 수 있는 제스처, 춤, 표정, 라이브 이런 것들을 선보여드릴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고요. 우스갯소리로 AJ 얘기하면 막 제가 막 부끄러워하고 막 쑥스러워하고 그러는데 그냥 좋습니다. 그런 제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 앨범이 나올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서 옛날에 그 AJ 선배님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. 네.
맞습니다. 혹시 모르시는 기자님들 위해서 그룹으로 데뷔하기 전에 AJ라고 솔로로 살짝 데뷔를 한 적이 예.
네. 네네네. 안 찾아봐 주셔도 됩니다.
네.
네. 네.
나무위키 보시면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아, 예, 예. 안 그러셔도 됩니다.
네. <laughs>